요즘 제가 운빨이 터져서 감사하게 사랑받고 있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 남자가 반하는 과정, 이 영상이거든요. 중 남자를 연애 통찰의 레벨로 하수, 중수, 고수가 있고 보통 여자들이 고수 수준의 남자를 많이 선호하는 것 같다 해서 여자들이 연상을 많이 좋아하는 거 아닐까 하는 의견을 냈던 영상이에요. 당연히 제가 항상 옳진 않죠. 근데 댓글이 많아서 당연히 반대 의견도 있었는데 여자 잘 알고 이런 거 싫다, 하수 중수 남자가 나는 딱 좋다, 오히려 알려줄 게 있는 연하가 좋다, 이런 의견도 있었어. 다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틀렸다고는 생각 안 해요. 이 연하를 좋아한다는 의미도 다각도에서 보고 이 문장 하나만으로 여자는 연하 남자 좋아하면 그냥 나이 작은 남자를 좋아하는 거임이라고 퉁치기엔 너무 뜻이 뭉글뭉글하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연하를 좋아하는 여자들의 심리를 제가 감히 대뇌 전두엽 망상회로를 열심히 돌려서 분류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남자분들에게 좋은 참고 영상이 되었으면 하네요. 어떤 유형이든 난 절대적인 나이가 작은 사람이 좋다는 절대 아닐 거야. 이건 내가 물러설 생각이 없어요. 당연히 성인 기준입니다. 나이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나이의 중요성은 그 세월 안에서 그 사람이 뭘 겪고 이뤄냈냐에 따라 형성되는 인격의 평가 기준이지 법적인 생년월일이 그렇게 중요한가는 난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바빠 뒤지겠는데 항상 그 사람의 모든 걸 알려고 하는 그 투자하는 시간이 아깝잖아. 그러니까 나이를 듣고 본인 기준으로 아, 이 정도 나이면 한 이 정도 느낌의 사람이겠다라고 그냥 거르는 게 있을 뿐이죠. 뭐 항상 예외는 있지만 20대 초반은 어리잖아, 생각이. 좀 현실 감각도 없고 뭐 성숙할 것이다라는 뭐 기대치도 낮고 솔직히. 그런데 20대 후반이 넘어가면 현실 감각도 있고 연애 같은 것도 해봤으니까 아, 남자 여자도 좀 알 것이다 라는 기대치가 있는 거고, 이런 기준에서 나이가 하나의 합리적인 판단의 기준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완벽하게 외모 성격이 내 취향인데 나이가 연상이네, 나이가 연하네, 거름, 이건 아니라는 거죠. 연하든 연상이든 그 느낌이 좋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 개념을 쓸데없이 이렇게 길게 얘기했냐면 남자분들 여자가 뭐 나는 연상이 좋아 연하가 좋아 이런 말 듣고 내가 그 법적 나이 범주에 포함되면 뭔가 내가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라는 헛된 환상을 품거든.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걸로 가능성 보면 안 돼. 연하든 영상이든 가로치고 매력 있느니 생략된 연상 연하의 감성을 가진 남자를 좋아하는 겁니다. 절대 나이 하나 가지고 플러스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다시 주제 처음으로 돌아와. 여성분들이 난 연하남을 좋아한다라는 속뜻이 뭘까요? 난 여러 개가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앞전 영상에 달렸던 반대 의견처럼 정말 연하의 감성의 남자, 뭐 굳이 그 영상으로 치면 하수 중수의 남자가 좋다는 분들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도 여기서 또 나눠야 돼.
여성분이 아직 정신연령이 어린 경우가 여기에 포함될 수 있어요. 나쁘다는 건 아니야. 왜냐면 20대 초반쯤 여자는 연애할 때 무조건 내가 1순위여야 돼. 당연한 성장 과정이야. 여자는 항상 사랑받아야 된다는 1차원적인 욕구가 되게 많은 시기란 말이야. 이 여자에게 일 때문에 자기 할 일이 우선 있고 과하지 않은 담백한 표현만 하는 남자는 여자 기준에서 좀 심심하고 여자 입장에서 불편하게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로 20대 초반 남자분들 연애 보신 분 떠올려봐요. 여자친구한테 카톡으로 사랑해 안 해줬다고 개 털렸던 적 있지? 자기 전에 전화 안 해준다고 잔소리 개 많이 들어봤잖아. 이 여성분들의 응석을 다 받아줄 수 있고 남자조차 여자가 세상의 1순위가 될 수 있는 게 딱 남자의 연애 연령 하수. 잘 쳐줘봤자 중수대란 말이야. 그러니 여자 입장에서 난 연하의 감성이 좋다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응용해볼까요? 이게 또 나이뿐만 아니다. 애정결핍이 있으신 여성분들, 나이 대비 연애 경험을 별로 못 해보신 분들은 이런 니즈를 들고 있다는 뜻이겠죠. 내 남자에게 무한한 관심을 계속 받아야 하는 거야. 그럼 여자가 25, 27 이렇게 돼도 난 연하가 좋아, 나한테만 집중해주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남자가 이것저것 재고 따지지 않고 여자가 1순위니까 하수로 내려갈수록 내가 만족하는 연애를 할 수 있는 감성 아닐까요? 이런 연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사람이라면 거쳐가기 되게 쉬운 경험이고 사람의 성장이라는 측면에서 해야 되는 경험이라고도 생각해요. 그런데 이 틀딱 아저씨가 좀 듣기 싫은 잔소리 좀 하자면, 본인이 만약 이런 느낌으로 연하를 좋아한다면 여성분들 벗어나세요. 언젠가는 조금 더 자기 인생에 집중하고 남자의 사랑으로 날 채우기보다 내가 스스로 채우려고 노력하는 시간을 좀 가지시길 권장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각자 1인분 역할을 잘하고 서로에게 도움되는 게 중요하지, 내가 마냥 여자라는 이유로 의지만 하고 해서 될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남자분들 혹시 본인 옆에 이런 감성으로 연하가 좋다고 하는 여자가 있을 경우 아마 뭐 저같이 나이 먹고 연애 좀 해보고 뇌가 썩어버린 할배들이야 이런 여자분들에게 관심을 주지도 않겠죠. 연애 못 해보셨거나 얼마 못 해보신 분들, 어린 분들, 이런 여자분 보면 무슨 생각해? 나 할 수 있다. 모든 걸 다 해내면서 이 여자만 바라볼 수 있다. 스스로 자부할 거거든. 딱 잘라 말해주면 힘들 겁니다. 언젠가 그 여자가 표현하는 애정갈구가 피로해지기 시작할 거고, 이 연애로 인해 내 인생이 하나씩 놓쳐지면서 예를 들면 본인이 하는 공부, 자기관리, 직장 이런 거 여자친구를 위해 포기할 수 있겠다라고 다짐한 그 마인드, 감성적이고 아름다워 볼 수는 있는데 대부분 남자가 이것 때문에 몇 개 잃어보면 이 남자 쪽에서 이별이 마렵거나 혹은 여자가 이 남자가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짜치기 시작하면서 벌어질 거거든요. 두 개 중에 하나야 보통. 난 최선을 다했고 진심을 다했는데 착하게 했는데 결국 까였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이게 여기서 나오는 거야 대부분. 그냥 이 감성으로 연하를 좋아하는 여자와 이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에게 찾아올 수 있는 미래시일 확률이 높거든요. 감안하고 경험을 해보세요. 나중에 내가 한 말 그리고 기억해봐. 사람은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니까. 내가 그 사람의 100%만 안 됨. 저도 동의합니다. 연하가 좋다는 의미의 두 번째가 고수 혹은 연상 남자에 대한 불만입니다. 연애 좀 해보고 여자 좀 아는 남자는 잘난 척하고 지잘난 맛 때문에 꼴배기가 싫다. 그래서 중수나 하수가 아싸리 좋다. 이런 감성이 있거든. 이건 애초에 정의가 잘못됐어. 제가 그 영상에서 말한 고수 남자는, 자, 뭐 설명이 좀 부족했던 거 인정합니다. 자기 인생이 중심이고 오히려 여자를 더 인간적으로 볼 줄 알고 여자의 내면을 볼 줄 알기 때문에 깐깐한 거고, 여자의 와 자기 인생의 밸런스를 맞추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조차 이런 남자가 별로다라고 느끼셨다면 아마 이런 남자에게 인간미를 못 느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좀 괜찮아서 만났더니 막 사람이 깝깝해. 좀 나한테 애교도 부렸으면 좋겠고, 막 연애에 막 열정도 없는 것 같고, 막 나태한 것 같고 귀찮아 보여. 이런 거 싫어하시는 여성분들이 있어. 근데 이것도 엄청 많은 남자의 경우의 수가 있는 거야. 당연히 남자가 표면적으로 그냥 직장 다니면서 친구랑 뭐 호프집 다니고 막 회식 다니고 이러면서 여자친구한테 소홀히 하고 데이트하자고 하면 안 나가고 이러면 당연히 싫죠. 이해합니다. 이런 남자 별로라는 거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남자친구가 자기 일 공부 칼같이 하고 운동도 규칙적으로 꾸준히 해 이러면서 워커홀릭으로 빠지는 남자들이 있거든. 이런 분들이 보통 주말에 뒤져요. 진짜 놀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리고 무조건 이런 남자가 좋다 이런 건 아닌데 이게 참 아이러니해. 남자분들도 눈 높지만 여자분들도 보면 일할 때 멋있고 몸이 잘 만들어져 있고 성격도 좋고 겸손한 이런 남자 좋아하잖아. 연하고 일단 연상을 떠나서. 근데 남자가 이런 여자가 좋아할 만한 육각형을 갖추려면 보통은 이렇게 자기관리 빡센 워커홀릭이에요. 주말에 체력이 남아나지 않아 이런 애들은. 아마 데이트 나오고 하는 것도 엄청 남자 입장에서 쥐어 짜내서 하는 거야. 그래도 사랑하니까. 단지 여자가 원하는 애정의 표현에는 기대에 못 미칠 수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난 이런 연상 느낌이 싫다고 한다면 조금 눈을 낮춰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자도 뭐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능력이든 사회화된 좋은 성격이든 이걸 좋은 방향으로 갖춰갈수록 개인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돈을 벌고 살아야 되니까. 물론 또 이러는 와중에 여자와 사회생활의 밸런스를 잘 유지해야 되는 게 또 남자 역할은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완벽하게 뭐가 더 맞다 정의는 못하겠는데 사람마다 보는 중요도에 따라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남자분들 중에 이런 감성으로 연하가 좋다고 하는 여자를 상대해야 한다면 고민을 한번 잘해보세요. 여자분의 뭔가를 따지라는 게 아니라 본인 인생 안에서 휴식하는 그런 시간들 있잖아요. 모든 연애가 같지만 특히 이런 감성으로 연하남 좋다고 하는 여자는 반드시 자기에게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내가 쉬는 시간에 짬내서 투자해야 돼. 그게 가능한지 시뮬레이션을 빡세게 한번 돌려보세요. 아니 근데 이런 말하면 또 저렇게 사랑하는데 짱구 굴리는 남자가 싫다, 별로다 하시는 여성분도 있겠지만, 아니 그럼 20대 후반 넘어가면 생각을 하고 짱구를 굴리면서 들어가야지. 이게 진중한 거 아닙니까? 님들이 말하는? 좀 여성분들 봐주세요, 이런 남자들 좀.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연하 남자를 좋아한다는 의미가 아마 이게 제일 많을 겁니다. 연하의 외모를 좋아한다. 새끈빠끈한 게 좋다 이 말이야. 이런 여성분들 특징, 20대 초반엔 연상이 좋다고 합니다. 왜? 내 나이 대 평균보다 군필 센빠이들이 훨씬 더 매력이 있거든. 어른스럽고 막 그때 되면 남자가 꾸밀 줄도 안단 말이야. 든든하단 말이야. 그런데 여자가 20대 후반 되면 연하가 좋다 해. 왜? 이게 무슨 뜻이야? 자기관리 안 하는 남자들은 20대 후반부터 다 아저씨 됩니다. 그럼 여자 주변 남자들 연령대 혹은 그 연상 위는 보통 배 나온 아저씨들이 많겠죠. 근데 연하들 봐봐. 팔팔하잖아. 성격이 남자다우면서 외모가 새끈빠끈한 걸 원하는 겁니다. 뭐 아주 당연하게 현실적인 말이죠. 이건 반대로 말하면 뭐야? 연상이 좋다고 한 여자에게도 사실 나이가 어린 건 크게 상관없다는 거야. 나이 어려도 돼. 자기를 잘 이끌어주고 강력한 남자력을 가지고 있고 몸 좋고 외모 어느 정도 되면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나이가 어떻든 연상의 느낌을 주면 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연하가 좋다는 여자분들 상대할 때는 나이 자체에 신경 쓰지 마세요. 관리 잘 된 건강하고 동안 얼굴과 몸을 좋아한다는 뜻이니까 만약에 내가 거기 포함된다? 이 여자가 연상을 좋다 하든 연하를 좋다 하든 알바노야. 갖다 박으면 돼. 그리고 연하 좋아한다는 말에 절대 애교 남발하고 어리숙한 거 좋아하지 않을까란 뜻 아닙니다. 누누이 말했지만 연하의 팔팔한 외모를 좋아하는 겁니다. 성격은 여자가 든든하게 의지할 수 있는 그냥 보편적인 남자상을 원하는 거예요. 당연히 어디까지나 제 경험에서 나온 망상이고 뭐 맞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뭐 여성분이 생각하기에 아닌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세상 모든 여자를 겪어본 것도 아니고 딱 하나 뭐 가로만큼 알고 있습니다. 그냥 다른 의견을 제시해 주기 때문에 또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겠죠. 영상 조회수 업로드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에 제가 먹고 사네요.